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우리 교독으로 읽으시는 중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clears throat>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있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단반지를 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하고 반복하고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 오늘 제가 에베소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드리면서 이 서머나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 꼭 이 시대에 우리 교회에게, 오늘 이 시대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꼭 맞는 말씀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다른 에베소, 서머나, 빌라델비아, 뭐 두아데리아, 사데 일곱 교회 다 똑같이 중요하지만 또 성경 육십육 권의 모든 말씀이 다 내게 주신 말씀이고 내게 꼭 맞는 말씀이지만 이 시대 가운데 정말로 이 상황 가운데 또 말씀은 상황에 비추어서 또 해석하고 그때그때 필요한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까?
뭐 돌집에 가가지고 며칠 후 찬양을 부르면 되겠어요? 돌집 결혼식 가면 축하의 찬양을 드려야 되고 축하의 말씀을 드려야 되고, 또 장례식에 가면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되고 소망의 말씀을 줘야 되는 것처럼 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 우리에게 유익하지만 그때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감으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정말로 안타깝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 중에 에베소 교회 말씀, 또 우리 오늘 서머나 교회에 주신 말씀이 꼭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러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예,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이렇게 행동한다면 얼마나 후회 없이 그들이 발전적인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공부해라. 공부 안 하면 후회한다. 알아요. 공부해야지. 안다니까요. 그러면서 공부 안 하는 것은 아는 게 아니고 그건 정말로 알면 나중에 공부 안 하면 얼마나 후회하는지 부모님이 다 경험해보고 공부할 때가 있기 때문에 이 때를 놓치면 안 되고 이때 해야 되기 때문에 하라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맨날 우리 엄마는 맨날 우리 아빠는 공부하라고 그런다고 그 중요한 말씀을 그냥 흘러버리면 얼마나 그 아이에게 손해가 되고, 예? 어려워집니까? 꼭 마찬가지란 말이죠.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첫 번째로는요, 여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른손으로 일곱 별을 붙잡고 있다. 주님이 붙잡고 있는 일곱 별, 그게 뭐라고 그랬죠? 일 장 이십일 절에 일곱 교회 사도들. 주님은 교회의 사도들, 일꾼들을 주님의 오른손으로 붙잡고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 설 때마다 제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 줄 알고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지, 예수님이 나를 붙잡고 사용하시지. 여러분, 이 찬양단들도 뭐 찬양을 잘하는 재주가 있기도 하지만 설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오늘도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고 서시기를 바랍니다. 셀 리더들, 교사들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나는 너무 부족한데요. 부족한 거 다 알아요. 모자란 거 다 알아요. 그래도 주님이 쓰시기 때문에 여기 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 부족한 거 다 하나님이 아시고요. 우리 연약함을 하나님이 다 아시고, 너무 무식하다는 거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신 것은 충성하라고 맡기신 것입니다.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을 맡기심을 믿으시고, 장로님이 되셨든지 권사님이 되셨든지 집사님이 되셨든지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사용하고 계시다. 이 믿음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늘 우리에게 조소하죠. 너 그래가지고 되겠냐? 그래가지고도 목사냐? 그래가지고도 뭐 장로라고 말할 수 있냐? 사탄아 물러가라고 그래야 돼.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고 계시는 교회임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 계속해서 반복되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너희들의 행위, 너희들의 수고, 너희들의 인내, 너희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여러분, 우리가 왜 부부싸움을 하죠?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당신이 내 마음을 알아? 그러면서 막 싸우잖아요. 알, 알면 안 싸우죠. 알아주면. 알아주는데 왜 싸우겠어요? 이게 몰라주기 때문에 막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냥 막 강요하고 막 이렇게 하다 싸우는 거 아니겠어요? 내가 당신 마음 다 알아, 알아. 그러면 뭐 화낼 소리, 일이 없잖아요. 근데 몰라주니까 날마다 이게 트러블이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잘 알아주죠? 신랑이? 얼마나 수고하는지. 아, 이게 남편들이 아내를 알아주면 아내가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와서도 가정일도 즐겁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냥 안 알아주니까 서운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냥 내가 이렇게 수고하는데 안 알아준다고 화내는 것 아니겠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지. 하루 종일 우리 가족을 위해서 그냥 일주일 내, 한 달 내내 쎄 빠지게 일하는데 이 마누라라고 하는 사람이 말이죠. 하나도 안, 남편의 수고를 안 알아주고 당연히 해야지 막 그러면서 하면 얼마나 그 서운하고 열받습니까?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마음이 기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잘 못 알아줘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얼마나 여러분 교사하면서 힘들고 하나님이 아세요. 개맛을 알아? <laughs> 그렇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뭐 우리 기관은 맨날 소외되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아, 우리 셀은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몰라요. 몰라요, 우리는. 하나님은 아세요. 하나님은 알면 되지. 우리 여전도회는요, 그냥 얼마나 뺀질이들만 모였는지 모르겠어요. 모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다 아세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그것이 믿음이에요. 저도 답답한 일이 많고 여러분들이 저 볼 때 답답한 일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아세요. 너무 답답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알아주세요.
요즘 기도해야 될 때 아닙니까? 네. 어렵다고 말하면서 우리가 평일날 일주일 내 새벽 기도하기는 정말로 쉽지 않아요. 하루 종일 일하고, 우리 장로님 같은 경우는 특수해요. 하루 종일 일하고 새벽 네 시 전에 일어나서 차량 운전하고 하루 종일 일하고 그걸 일주일 내 하잖아요. 다른 분들은 아, 이게 뭐 새벽 기도 좀 잘 나오나 보면 또 못 나와요. 왜 그래요? 너무 피곤한 거예요. 이해가 갑니다. 그래도 여러분 주일날은 일찍 잘 수 있잖아요. 그리고 토요일날도 일찍 잘 수 있잖아요. 예? 토요일날 일찍 주무시고 주일날 새벽기도 할 수 있고, 또 평일날 너무 피곤하면, 예? 오늘 주일날 일찍 가서 이제 그 텔레비 그 한 프로만 보고 주무시고, 그 다음에 <laughs> 일찍 주무시고 월요일은 새벽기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직장 생활하면서 고단해도 일주일에 두 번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은. 예? 그래요, 안 그래요? 안 하니까 못 하는 거지. 하나님이 다 아신단 말이죠. 내가 얼마나 피곤한 중에 새벽 기도하는지 주님은 아시는 거예요. 근데 아재 안 하려고 하는 것도 주님이 아시고, 전혀 의식 없이 사는 사람도 주님이 아신단 말이죠. 하나님이 안 계시고 하나님이 안 알아주면 아마도 교회는 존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사람 머리 써가지고 어떻게 교회를 운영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돈 내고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겠어요? 다 헌금하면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어디 가서 여러분 돈 내고 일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돈 벌기 위해서 일하지. 돈 내가면서 일하는 데는 교회밖에 없어요. 이게 보통 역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우리가 주차비 그거 얼마 안 내려고 그냥 뺑뺑뺑뺑 돌다가 그냥 수십 배 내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돈을 아끼는 사람들인데 주님을 위해서는 아낌없이 드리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하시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저도 답답하고 여러분도 답답하고 정말로 마음이 무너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요즘. 주님 아시지 하고 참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누구에게 막 지적질 해주고 싶고 그래도 그냥 하나님이 아시지. 할렐루야. 그리고 넘어가야지. 지적질 했다가는 지적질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안 돼요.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여러분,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서머나 교회의 수고도 다 알고 계신다고 그랬어요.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변함없이 섬기는 너희들, 너희들이 환난 당해서 궁핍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잘 섬기는 거 다 알고 있다. 가난한 중에 하나님 잘 섬기는 건 알고 있다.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데 남아서 돌아, 남아서 쓸 데가 없어서 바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어려운 중에 전략, 전략, 전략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어려운데 하나님 다 아세요. 사람에게 그렇게 자기를 알릴 필요가 없어요. 사람들 보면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를 어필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다 아세요. 교회는 하나님이 다 아세요. 하나님이 다 하세요. 사람도 아는데 하나님이 모르겠어요? 다 아십니다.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에베소 교회의 제일 문제가 첫사랑 잃어버린 것이다. 내가 잃어버린 것은 없는가? 깊이 깊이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서머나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앞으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이 옵니다. 고난이 곧 옵니다. 중국의 선교사들이 다 추방당하고 중국의 교회들이 거의 불타고 음? 삼자 교회에서까지도 잘 못 모이게 하는 그런 형편이 되어버렸어요. 그, 그 사상이, 그 영향이 우리나라도 이렇게 오게 되고 점점 우리 한국 교회가 신앙생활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여기 사탄의 회, 사단이 여러 방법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 못하게 고난을 준다는 것이죠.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옥에 던져서 시험 받게 될 것이다. 이제 우리 한국 교회도 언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교회 열심히 다니면 축복받아야 되는데 감옥 갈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교회 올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전도한다고 경찰서에서 오라고 그러면 그냥 다시는 전도하러 안 나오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면서 출도하고 뭐 그냥 때리면 맞고 나와서 또 할렐루야 하고 전도하고 할렐루야. 그건 할렐루야가 아닙니까? 놀렐루야예요? <laughs> 여러분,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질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보면 고난은 십 일 동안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견뎌야 될 기간을 하나님이 정해 놓으셨어요. 여러분 다 보면 시험 기간이 있잖아요. 시험 기간. 그냥 뭐 높은 자리에 가고 그냥 좋은 대학 가고 그냥 비싼 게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다 공짜는 없습니다. 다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면류관 둘째 사망 임하지 않게 되는 것은 이 고난을 견딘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옛날에는요, 지금도 그런 분들이 계시지만 남편에게 그렇게 핍박을 받으면서도 믿음 잘 지킨 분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머리가 깎이고 성경책 그냥 불에 던지고 그래도 꼬박꼬박 나와서 예배드리고 새벽기도 안 빠지고 그런 분들이 있었단 말이죠. 요즘은 뭐 그냥 얼마나 편한데도 신앙생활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고난이 없어도 너무 엉터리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난 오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한국교회가 보통 걱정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교단 어떤 교회도 엄청나게 오래되고 잘 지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코로나 오고 경매로 넘어갔어요. 교인들이 안 오는 거예요. 헌금하기 싫어서도 안 오고 그냥 다 도망간 거예요. 고난이 뭐 코로나가 고난입니까? 전혀 손해보려고 생각하지 않고 이게 진짜로 믿음인가? 보통 회의가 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반드시 시험이 옵니다. 네가 진짜 목사인가 아닌가? 목사에게도 시험이 오고요. 네가 진짜 장로인지 권사인지 시험이 옵니다. 그걸 견뎌야 되고 이겨야 진짜 우리가 생명의 관을 쓰는 겁니다. 조그만 시험 왔는데 조그만 고난, 조그만 유혹이 와도 넘어지고 어려움이 와도 넘어지면 이건 가짜 아니겠어요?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생명의 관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대 가운데 정말로 우리의 신앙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아버지 하나님 사탄 마귀가 우리를 유혹한다 하더라도 또 시험한다 하더라도 넘어뜨리려고 한다 하더라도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유혹받지 않게 하시고 굳건하게 서서 죽도록 충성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주님 앞에 순교할 수 있는 신앙을 허락해 주시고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순교의 신앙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사오니 죽도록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